보라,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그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 유신 진화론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개입이 인정되지 않은 채 오로지 자연적인 진화의 방식으로만 세상이 만들어졌다고 말하는 주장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창조라는 기계에서 진화라는 톱니바퀴가 돌아가면서 점진적인 창조를 말하는 것이므로 이신론적입니다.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실로 하나님은 참되시나 사람은 모두 거짓말쟁이라. 이는 기록된 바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를 하심이라 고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삼 장 사 절. 유신 진화론자들은 창조를 마술사가 마술을 부리는 것 같이 이해한다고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은 성경의 저자이시지만 자연의 저자로서 성경에서는 창조를 말씀하지만 자연은 진화를 말하므로 성경의 창조와 자연의 진화는 같은 것이라면서 이중적인 잣대를 들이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일구이언하는 자가 아니며 하나님은 거짓말쟁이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창조가 맞으면 진화는 거짓말이며 진화가 맞으면 성경이 거짓말쟁이 책이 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자기 마음에 말하기를 하나님은 없다 하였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가증한 일들을 행하였으니 선을 행하는 자가 아무도 없도다. 시편 십사 편 일 절. 성경은 단지 도덕적 가치만을 부여한 성경 속에 만들어진 신호로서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요청된 하나님에 불과하고 자연은 객관적 사실을 말한다고 한다면 자기 안에 진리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명 창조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을 부인함으로써 실제적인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입니다.